오늘은 창업 전에 해야 될 두 가지, 반드시 중요한 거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는 이제 나만의 브랜드를 만드시기 전에 반드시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먼저 어떤 학원업을 하시기로 결정을 하셨고 지역 선정을 하셨다면 그 지역이 어떠한가, 초등학교 앞이다, 좋은 아파트 앞이다 이렇게 지역을 고려하셨겠지만 그 이후에 더 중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첫 번째는 경쟁사에 대한 조사입니다. 네, 경쟁사를 조사를 하시지 않고 그냥 들어가신다면 낭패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냥 육안으로는 초등학교 있고 아파트 있으니까 잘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막상 뚜껑을 열어봤더니 너무너무 잘하고 있는 학원이 있다라고 하면 어떠실 것 같습니까? 그 학원에 대한 조사가 일절 없이 오픈을 하게 되면 낭패를 보실 수도 있기 때문에 먼저 오픈 전에 그 학원에 대한 조사를 먼저 하고 나만의 차별점이 무엇인가 한번 견줘볼 만한가, 이런 승산이 있는가를 따지고 보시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첫 번째는 그 경쟁사에 대한 조사를, 전반적인 상황을 조사를 하시는 건데요. 경쟁사의 강점이 무엇인지, 또 약점이 무엇인지, 나와의 차별점이 무엇인지, 어머님들의 피드백과 학생들의 반응은 어떠한지 이런 것들을 미리 사전에 조사하시고, 물론 가격이라든지 커리큘럼이라든지 디테일한 것도 다 파악을 하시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고객에 대한 타겟팅을 뾰족하게 설정하시고 들어가시는 건데요. 제가 이제 물어보면은 대부분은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초등학교 대상이에요. 중학교 대상이에요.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초등학교만 하더라도 굉장히 층이 다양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상위 1%의 학생들만 집중적으로 가르칩니다. 이렇게 하실 수도 있고요. 또 좀 공부를 힘들어하는 학생들, 학습이 더딘 학생들을 위해서 가르칩니다. 이렇게 하실 수도 있죠. 꼭 성적순이 아니더라도 자신과 결이 맞거나 방향성이 맞는 학생들을 타겟으로 할 수도 있습니다. 이 타겟팅이 왜 그렇게 중요하냐면요. 요즘에는 굉장히 타겟팅의 시대이지요. 타겟팅을 더 뾰족하게 정밀하게 하지 않고서는 굉장한 낭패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같은 교육업이라고 할지라도 그렇습니다. 요즘에 2025년 코리아 트렌드를 보시더라도 첫 번째 단어가 타겟팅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그만큼 타겟팅이 필수적이고 매우 중요한 시대입니다. 타겟팅을 굉장히 모호하고 뭉툭하게 가져가지 마시고 뾰족하게 한번 설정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래서 고객 아바타를 한번 설정해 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려요. 고객 아바타는 뭐냐면요. 가상의 학생을 설정해 보는 거예요.
예를 들면 초등학교 2학년 엄마표로 영어를 하다가 리딩은 잘하지만 speaking과 writing이 힘들어서 전문가의 손길을 받고자 학원을 등록한 친구를 한 명을 가상의 인물 예린이라고 설정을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우리 학원과 또 나와 잘 맞을 수 있는 대상으로 하기에 너무 시너지가 잘 날 만한 그런 학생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학생들을 생각해 보시면서 경험상 고려해 보시면서 타겟팅을 뾰족하게 해서 그러한 타겟팅 문구로 접근을 한다면 훨씬 더 효과적으로 학생들을 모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어떠셨어요? 두 가지 혹시 놓치셨다면 지금이라도 한번 고려해 보시고 창업 전에 반드시 생각하시고 창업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